먼저 이십사 평형 매매는 사억 오천삼백부터 삼십삼 평형은 오억 이천구백에서 육억 사천구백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 이십사 평형은 삼억 삼천에서 삼억 팔천, 삼십삼 평형은 삼억 구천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의정부 리듬시티 이십사 평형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는 삼월에 사억 천이십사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평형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실거래가는 유월 오억 삼천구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저희 스마트 부동산은 고산수자인 디에스티지 아파트 전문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럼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까운 버스 정류장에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지 육천백 번 광역버스가 잠실로 운행 중으로 서울 출퇴근도 용이합니다. 또한 지하철 칠 호선 연장 공사 중인 탑석역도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구리, 포천 고속도로가 차로 오 분이면 진입 가능한 쾌속교통망입니다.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도보 십 분 거리의 고산지구 중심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하며 카페, 은행, 식당, 편의점, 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코스트코랑 이마트가 차로 십 분 정도 거리로 장보기에도 좋고 무엇보다도 단지 주변으로 법조타운을 비롯해 복합문화융합단지 예정 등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자연환경도 보면 단지 앞으로 부용천 산책로가 있어 언제든지 산책, 러닝, 라이딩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고산초등학교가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정부 리듬시티 조건 좋은 물건 갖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